네, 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여러 학부모님들, 그리고 예담테크텐 팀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3번째 시간 다니엘 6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다니엘 6장 1절에서 9절 말씀. 우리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우스는 자기가 기뻐하는 대로 왕국에 120명의 총독을 세워 온 왕국을 통치하게 했으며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도 그중 한 사람이었다. 이들 총독들은 왕에게 손해가 없도록 총리에게 보고하도록 하려는 것이다. 다니엘에게는 탁월한 영이 있어서 다른 총리들이나 총독들보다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온 왕국을 다스리게 할 계획이었다. 이에 총리들과 총독들이 나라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 다니엘을 고소할 구실을 찾고자 하였으나 어떤 구실이나 잘못을 찾아낼 수 없었으니 이는 그가 신실하여 조금도 태만하지 않고 아무 잘못도 없었기 때문이다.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그의 하나님과 율법과 연관된 어떤 구실을 찾지 못하면 다니엘을 고소할 수 없을 것이다 하였다. 이에 총리들과 총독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 말했다. 다리우스 왕이시여, 만수무강을 빕니다. 왕국의 모든 총리들과 장관들, 총독들, 고문관들, 도지사가 서로 의논한 결과 한 가지 법안을 세우고 금지령을 집행한 것을 왕께 구하기로 하였습니다. 왕이시여, 누구든지 30일 안에 왕 외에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간구하는 자는 사자굴에 던지도록 하십시오. 이에 왕이 금지령을 세우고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 사람과 페르시아 사람들은 변경할 수 없을 법을 따라 그것을 고치지 못하도록 하십시오. 이에 다리우스 왕이 그 조서와 금지령에 왕의 도장을 찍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 우리가 주일날 배웠던 그런 함께 나눴던 그 말씀의 연장 그 내용인데요. 다니엘 6장 말씀인데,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본 그 번역상에는 다리우스라고 나와 있는데 다리오 왕 때 세상 그 바벨론이라는 나라, 그 나라 메대 나라에서 다니엘이 총독의 자리에 있었는데 너무나 잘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정치하는 사람이 너무나 잘했다라는 것은 부정부패가 없다는 것이고 또 부정부패를 일삼는 사람을 신고했다는 그런 뜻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다리오 왕이 다리오 왕 때에 이제 다니엘이 그렇게 부정부패를 일삼지 않고 정직하게 나라를 잘 다스리니까 이제 총리들과 총독들이 다니엘을 향해서 이렇게 질투하고 또 때로는 원망당하는 거죠. 자기들 마음대로 정치를 해야 되는데 막 부정부패를 일삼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더 이상 못하니까 다니엘을 향하여서 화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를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 하고 흠을 잡으려고 하지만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외에는 그런 엇나가는 것을 찾을 수 없으니까 그렇다면 이제 왕에게 가서 왕이여 30일 동안 그 누구도 그 누구에게 어떤 신에게는 사람에게 간구하면 사자굴에 넣는 그런 조서를 법령을 세우자라고 하고 왕은 아무런 의심 없이 그 모든 법령에 왕의 도장을 찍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 나라의 법은 왕의 도장이 찍히면 그 누구도 그 법을 물릴 수가 없었어요. 왕이라 하더라도 그 법을 취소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어요. 그래서 왕의 도장을 찍혔다는 것은 더 이상 이 법안은 취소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말이 되는 거죠. 그렇게 다니엘을 해하고자 하는 자들이 다니엘을 해하기 위해서 이러한 법령을 추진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제 한번 볼까요? 총리들과 총독들이 다니엘을 고소하기 위해 어떤 금지령을 왕에게 구하였나요? 바로 30일 동안 어떤 신이나 어떤 사람에게 간구하는 자는 사자굴에 넣어라. 왕이 아닌 왕 외에 어떤 신이나 어떤 사람에게 간구하는 자는 사자굴에 넣으라는 그런 법령이었습니다. 누구든지 30일 안에 왕 외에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간구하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 했나요? 바로 사자굴에 넣는다고 했습니다. 사자굴에 넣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을 잘 지키는 사람에게도 어려움이 생길 것, 네, 잘 생기기 마련입니다. 네, 이건 오늘 생각해 보시고 다니엘을 고소하려고 했던 총리들과 총독들의 모습에서 죄 짓는 사람의 어떠함을 볼 수 있습니까? 굉장히 간사하고 간교하고 때로는 똑똑하고 영리해요. 지혜가 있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해요. 어쩜 그렇게 빈틈을 잘 헤집고 나가서 딱 찌르는지 정말 똑똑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존재가 바로 다니엘을 고소하고 있는 총리들과 총독들의 모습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들의 이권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총리들과 총독들이 왜 다니엘을 고소하려고 했을까요? 자신들의 입지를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즘 날의 도지사가 정말 청렴하고 결백하고 정말 정직하고 의만 행한다면 과연 이 사람을 주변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싫어합니다. 왜요? 죄인의 소굴에서 의인들은 따돌림 받기 마련입니다.
다 그렇지 않겠지만 정치인들 가운데는 때로는 로비하기도 하고 비리와 그런 것들 일삼을 때가 많이 있을 텐데 딱 정직하게 누구나 안 한다라고 딱 선을 그어버리면 이 사람을 질투하기 마련이에요. 너 그렇게 어떻게 잘 사나 보자라고 보는데 잘 살아. 또 지위와 권력이 충만해. 그러면 이 사람을 어떻게 끌어내리려고 막 노력하는 거죠. 정치와 관련된 그런 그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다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자기보다 높은 사람들을 어떻게 내릴까 고민하고, 정직한 사람들을 오히려 더 내리려고 하고, 그래서 무고한 그런 일을 당할 때가 더러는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다니엘 시대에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죠. 그리고 왜 본문의 법령을 내리자고 했을까요? 바로 그들은 알고 있었어요. 다니엘이 매일같이 세 번이나 하나님을 향하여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문을 활짝 열고 창문을 활짝 열고 기도하는 모습 그들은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봤죠? 우리가 말씀 봤죠? 우리가 그의 하나님의 율법과 연관된 어떤 구실을 찾지 못하면 다니엘을 고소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그들은 서로 간에 얘기하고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 그들이 어떻게 다니엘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지 그들이 연구하고 또 관찰했을 거라는 거죠. 그 관찰 결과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그들이 그러한 법령을 내린 거예요. 어떻게 해요? 다니엘을 끌어내기 위해서, 아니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서 그러한 법령을 내린 거죠. 그것이 바로 다니엘을 해하려고 하는 총리들과 총독들의 그러한 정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다니엘을 끌어내려고 하는 그런 총리들과 총독들의 모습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세상의 그러한 권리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만큼 간사하고 간교하며 자신들의 이권들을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이겨내기 위해서는 우리도 역시 단련해야 되고 믿음을 지니고 있어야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세상의 권세자들이 아무리 불법과 불의를 행한다 하더라도 또 그렇게 강요한다 하더라도 그들과 함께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그들이 아무리 득세하고 아무리 우리 가운데 주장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안에서 바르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은혜 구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올바르게 또 정직하게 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또 다니엘처럼 습관적으로 습관에 따라서 하나님을 찾고 찾는 모습이 바로 이 시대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다니엘을 끌어내기 위한 총리들과 총독들의 모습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먼저 다니엘은 어떠한 것도 세상 가운데 고발할 수 없는 그런 정직한 자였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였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우리 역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 정직하고 올바르고 흠이 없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습관을 따라 하나님을 찾고 찾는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또 시작되는데요. 한 주간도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고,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경건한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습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한 이벤트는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영상에 나왔던 답을 댓글로 그냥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댓글로. 그리고 댓글에 넣을 때는 항상 누구인지를 알아야겠죠? 되고, 근데 만에 하나 이게 이제 댓글로 넣으려면 이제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어렵다면 여러분 선생님이나 저에게 카톡으로 답을 주시면 저희가 그거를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수고했고요. 한 주간도 말씀으로 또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수고했고요. 내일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함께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